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중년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드리는 중년을 위한 방송 뉴욕 홍빠입니다. 어깨스윙 시즌4 뉴욕 홍빠의 해설 영상을 시작하면서 새롭게 구독자분들을 모시고서 어깨스윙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부분을 한번 하나하나 같이 공부해 나가고 배워나가는 그런 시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첫 시간인데요. 이곳은 리드베러라는 골프존 연습장이고요. 이곳에서 구독자분들을 모시고 촬영할 것인데 어깨 스윙을 한 번이라도 좀 보고 이해하고 싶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지원하시면은, 신청하시면은 뉴욕 홍빠가 어깨 스윙에 대해서 원포인트 레슨 잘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맨날 혼자서 영상 보시면서 답답하고 이렇게 해도 참 잘 안 되고 내가 하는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다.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그런 기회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오시는 분들 그냥 돌아가지 않도록 제가 아주 귀한 선물도 하나 챙겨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셔서 좋은 시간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마 제 혼자 있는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옆에서 연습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공치는 소리가 납니다. 이 부분들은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 또 뉴욕 홍빠의 영상 보시고 찾아오시는 분들, 여기서 연습하시는 분들, 이 사장님이 아주 좋으셔가지고 하루 치는 것은 40%까지, 한번 그렇게 치는 것은 40%까지, 그리고 뭐 멤버십을 구입하면 50%까지 할인해 주시기로 하셨으니까 이곳에 와가지고 뉴욕 홍빠 영상 보고 왔다, 이 말 한마디만 하면은 아주 큰 혜택 구독자분들도 받아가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첫 게스트 학생분, 저도 떨리고 게스트도 떨릴 텐데 모시고서 어깨스윙 영상 보고 배우면서 어려웠던 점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오시는 분은요, 직접 손흥수 프로님한테 레슨 받으시는 분입니다. 옆에서 보면서 아, 저분이 지금 배워나가는 과정이 뉴욕 홍빠가 처음에 손흥수 프로님한테 배울 때 어려워했던 그 부분을 똑같이 어려워하는구나, 내가 조금 도움 주면 좋지 않을까 라고 손흥수 프로님한테도 양해를 구하고 또 이 오시는 게스트분한테도 오시면은 제가 팁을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오시겠습니까 했더니 아주 흔쾌하게 오늘 촬영에 응해 주셨습니다. 오늘 게스트분 모시겠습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이런 방송은 안 해봐서 저도 낯설고 둘이 낯선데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는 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실명 나가도 괜찮은가요, 혹시?
네.
예, 그러면 성함하고 구력이 어떻게 되는지만 좀 짤막하게.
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토니 유라고 하고요. 구력은 사실 한 3년 반 정도 됐고요. 한 1년 동안은 뭐 그냥 혼자 잘 모르고 독학으로 연습하다가 레슨을 시작한 지는 이제 한 2년 정도 돼가고요. 아직도 예, 배우고 있습니다.
나이가 지금 뭐 정확한 나이는 안 얘기해도 좋은데 30대, 40대 중후반?
아니, 저는 이제 30대 초반.
40대 초반.
네.
라베는 어느 정도 되나요? 최고 스코어는?
YT에서 7개.
YT에서. 아우, 뭐 싱글까지 하셨네요. 그러면 그 드라이버 거리는 보통 어느 정도 나가세요?
네. 한 220, 30? 뭐 잘 맞으면 250까지.
220, 30 야드죠?
야드. 네.
예, 보시는 분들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다니까, 230m면 또 많이 나가네 할 수도 있으니까 220 야드. 40대 초반이 220 야드면은 많이 나가는 거는 아니죠.
아니죠.
예, 예. 어깨 스윙을 한 2년 정도 배우셨다고 했는데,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고 잘 하니까 배운 지 구력 한 3년 만에 싱글도 하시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혹시 오늘 뭐 방송이 이게 아주 첫 방송인데 폭망할 수도 있고요.
네.
제가 잘못해가지고, 아니면 큰 도움이 돼가지고 이제는 화이트티가 아니고 블랙티에서도 계속해서 싱글 칠 수 있고 드라이버도 220 나간다는데 그게 250, 260도 나갈런지 안 나갈런지 모르지만 한번 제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제가 어려웠던 과정을 그대로 또 좀 밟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 팁을 좀 드리고, 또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우리 토니 씨께서 오늘 하는 것을 보시고 이해가 된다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손흥수 프로님한테 어깨 스윙을 배우면서 또 제 영상을 또 하나도 안 빼놓고 다 봤다고 하니까, 야, 이게 뭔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된다.
네.
이 부분이 어떤 것인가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많이 없어요. 몇 가지 빼고. 근데 이제 이해를 해도 제가 그 어깨 스윙 그 제가 이해한 것처럼 하려고 하면은 이 백스윙이 잘 안 돼서 그러는 것 같거든요.
백스윙이 잘 안 된다.
네.
예, 예. 그럼 어깨 스윙이 본인이 생각하는 어깨 스윙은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그냥.
저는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백스윙을 들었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가 공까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떨어져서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예, 어깨가 떨어져서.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왼손도 약간 헷갈리는 게 어디서 정도 잡아야 되는지 다 해봤어요. 여기서도 잡아보고 뭐 좀 나가서도 잡아보고 했는데 그 채마다 다 틀리고 뭐 좀 복잡하게 생각하면 복잡하게 생각하는 거겠지만 최대한 이제는 생각 많이 안 하고 어깨가 공까지 떨어져서 채가 풀어서 나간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채가 풀어라 풀어라 하는데 이제 손프로님께서는 채가 저절로 풀린다, 어깨가 떨어져서 공을 때리면.
네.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그립을 80% 이상 잡고 있는데 그 모르겠어요.
네.
실제로 풀리는 건지 안 풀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 느낌에는 그냥 이렇게 너무 이렇게 뻣뻣하게 나가지 않나, 채가 이렇게 확 안 돌면서.
그러면 이제 오늘 저하고 어려웠던 점이 백스윙이다.
백스윙.
그렇죠. 뭐 어떤 스윙이나 일단 백스윙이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잘하고 싶어도 때릴 게 없고 힘이 안 나오니까 출발은 또 백스윙일 수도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스윙을 한번 잠깐 보고 그리고 백스윙을 어떻게 제가 팁을 드릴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또 오늘 오셨으니까 제가 장갑을 좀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 방송 많이 보셨겠지만 이지 골프 장갑이라고 이것만 끼워도 타수가 한 5타 정도 줍니다.
네. 아, 네,
네, 진짜로 주르니까 믿고 치시면 됩니다. 한번 껴보십시오.
오.
맞습니까?
네, 좋네요.
네. 뭐 느낌이 어때요?
네, 느낌이 좋은데요?
장갑 끼니까. 바로 백스윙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laughs> 예.
<laughs> 네. 한번 그러면 몇 번 채예요? 지금 들고 있는 게?
저는 지금 그냥 8번?
8번.
네.
예, 8번으로 그러면 스윙 한번 해보시죠. 여기 제가 이거 바꿔 놓을게요.
네, 잠시만.
아이언 8번. 기본적으로 긴장하고 뭐 그랬을 테니까
네.
또 인도어 골프장 안 와보셨을 때 한 5개 정도만 한번 쳐보십시오. 편하신 대로 하시던 대로.
네. 그리고 저 그립이 약간, 그립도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8번 아이언.
뒤로 다 볼랐어. 열려면.
네, 한 개만 더 해보십시오. 8번으로 에버리지가 한 120 정도 나가는 것 같네요.
예, 예.
화면상으로는. 네. 일단 우리 토니 씨께서 백스윙을 뭐 비교적 잘 하시는데 거리가 안 나오는 이유는 우리 어깨 스윙을 하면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풀어 때려라 풀어 때려라 하는데 그냥 풀어 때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밀고 나가는 그런 스윙이 나옵니다.
예, 예. 약간, 예.
왜냐하면은 감은 게 없으니까, 응축된 것이 없으니까 풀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백스윙을 그냥 갔다가 여기서 마지막에 힘만 주려고 그러다 하다 보니까 지금 나이에 비해서 그리고 뭐 체력에 비해서 거리가 한 15야드는 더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네. 네. 그죠.
자, 그래서 풀어 때리는 이유는 공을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더 멀리 보내기 위해서 풀어 때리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백스윙을 갔을 때 그냥 짝대기를 들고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치고 있다고 한다면은, 만약에 이게 작대기가 아니라 아주 찰랑거리는 채찍 같은 거다.
네. 네.
그러면 위에서 내려올 때 저 끝이 풀릴 때까지 뭔가 좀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뻣뻣하게 갔다가 이렇게 때리니까 거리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비록 이 샤프트나 이런 것이 딱딱하지만은 이게 채찍이다.
네.
뭐 쉽게는 이 벨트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이게 올라가서 내려올 때까지 뭔가 이게 휘청했던 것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줬다가 이게 푸는 이 느낌을 가지고 샤프트를 생각하면 어떨까 싶어요.
네.
그래서 백스윙을 잡을 때
네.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 가라는데 왼손은 모양은 어떻게 되고 오른손은 모양이다. 이 올라갔던 것이 내려오려면은 뭔가 좀 감아줘야 되잖아요.
네.
우리 손이 이렇게도 감을 수도 있지만은 날이 이렇게 섰을 때 왼손으로 감는다. 백스윙은 왼손으로 내 몸을 감고 다운스윙은 임팩트 때는 오른손으로 내 몸을 감는다.
음, 네.
그런데 이렇게 감으면은 당기는 것이고요.
네.
백스윙도 이렇게 하면 플랫하게 가는 거니까 날로 감는다. 날로 감으면서 이렇게 감았다가 때리는 것은 이렇게 감는다.
음,
생각을 하고 샤프트가 이 딱딱한 것이 아니라 벨트처럼 내려갔다가 이 몸을 감았던 것이 내 몸을 이렇게 감는다.
네.
이 느낌을 가지면은 바로 요 부분, 손프로님 강조하시는 요 부분이 가벼워지기 시작해요. 여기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네.
지금 화면상으로도 보고 치는 거 본인도 느낄런지 모르지만 이 부분이 느낀다는 걸 아마 잘 못 느끼실 거예요.
네.
이 부분을. 벨트 느낌이나 가벼운 생각 또는 손목이 내 몸을 감는다는 생각을 하면은 이 헤드 무게하고 이 샤프트가 요 목이 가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느끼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여기까지는 왔지만은 아직 얘가 안 왔네 해서 기다렸다가 여기서 땅 쳐주는 풀어 때리는 게 나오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몇 번만 한번
그런 식으로.
느낌을 가지고 백스윙을, 공은 한번 놔두시고요. 백스윙을 갖다가 풀어 때리는 그 느낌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러니까 왼손으로 내 몸을 감는다. 헤드가 올라가면서, 예, 좀,
날로 그러니까 백스윙 때 이렇게 약간 트위스트가 안 된다는 건가요?
예, 아니요. 그 헤드가, 샤프트가 올라가면서 내 몸을 감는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채찍이 내 몸을 감고 있다.
네.
쭉 가면서 이렇게 감았던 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감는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치는 것도 반대로 오른손이 내 몸을 감는다.
음.
자, 그 느낌을 가지고 한번 쳐보세요. 네, 지금 뭐 공은 왼쪽으로 갔더라도 임팩트 소리가 아까보다 훨씬 더 좋고 바로 130 처음 나왔네요.
예, 예.
잠깐 그 느낌만 가져도 벌써 한 5야드 이상 늘어났습니다. 홍빠 잘하고 있는 것 같네요.
좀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감고 감는다.
감고 감는다. 또.
지금 백스윙이 감으려고 올라가다 풀렸죠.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채가 움직이는 걸 느껴야 돼요. 그래야지 내 몸을 감아요. 백스윙이 반대로 가서 내 몸을 채찍이 이렇게 감는다. 손이 가서 감는 게 아니라 끝에가 감는다. 이 감긴 것을 갖다가 마지막에 반대로 감아준다. 이 생각을 계속 해봐야 해요. 그러면은 그 샤프트 끝이 움직이는 걸 느끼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죠. 아까보다도 마지막 임팩 순간에 힘이 더 많이 실렸어요. 그러니까 145야드, 20야드가 금방 몇 분 만에 더 늘어났습니다.
네. 아, 이게 또 스피드 내려 그러니까.
예, 이래 이제 욕심이 나가지고 더 하게 되는데, 이제 그건 연습을 해서 할 수 있는데, 뭐 좀 빗맞은 것 같아도 다 130, 135, 아까보다 한 15야드, 이렇게 백스윙을 그렇게 채가 감는다는 생각을 해서 치면 풀어 때리게 되고, 거리가 본인이 낼 수 있는 최대의 거리를 낼 수 있는 겁니다.
예, 빨라지면. 예. 아, 땡겼어.
지금 저 거리 더 내려고 이제 탑핑이 나는데, 백스윙이 올라가면서 감는다는 거를 잊어먹었어요.
네.
감기질 않았어요. 백스윙 때 왼손 끝에, 왼손으로 채 샤프트 끝을 내 몸을 감는다. 살짝 탑핑이 났지만은.
네. 음,
자, 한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 20년 늘었네.
토니 씨께서 이제 긴장도 돼서 뭐 그런 것도 없잖아 있는데,
네. 약간 급하니까 이제 손이 이렇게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그 헤드가 먼저 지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는 뭐 다음에 혹시 또 기회가 되면은 제가 추가적으로 개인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본인이 낼 수 있는 거리보다도 백스윙이 조금 좀 어색하다.
네. 네.
그런데 그것을 이런 느낌을 가지고만 했는데도 처음에 했던 것보다 한 20야드, 15야드에서 한 20야드, 25야드까지 더 늘었어요.
네. 네.
토니 씨 이제 치는 거 보면은 좌우로 편차보다도 사실은 백스윙에 대해서 채가 움직이는 것을 못 느끼면은 거리 손실이 좀 있는 거죠.
네. 네.
예. 40대 들었으면서 골프를 시작했는데 아직은 거리 밀리면 남자들은 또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네.
그런데 물론 우리가 뭐 300야드 이렇게 때릴 수는 없지만은 자기가 낼 수 있는 거리는 충분히 찾아 먹어야죠.
네.
그게 중요한 게 백스윙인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린 것이 어떻게 좀 도움이 되나요?
아니, 지금 도움, 또 살짝 생각이 바뀌었어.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네, 이런 방법이 있구나.
네.
제가 조금만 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좀 앞으로서 좀 부딪힐 수 있으니까.
네.
제가 우리 토니 씨 게스트를 모시고 설명드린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백스윙을 많이 가고 오버스윙을 했다고 해서 거리가 많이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헤드 무게를 얼만큼 느낄 수 있느냐, 그 가지고 있는 헤드 무게를 얼마만큼 공에 잘 풀어줬느냐에 따라서 공이 멀리 나가고 아니면 자기가 보내려는 곳으로 정확하게 보내고 그리고 임팩트가 들어가고 스핀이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프스윙만 하더라도 만약에 하프스윙만 해가지고 이렇게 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리인데 이 백스윙에 채가 움직이는 것을 느껴가면서 감는다, 감는다, 감는다. 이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줘야지만 숏게임도 잘할 수 있고 거리도 손실이 안 나고 자기가 낼 수 있는 그 max power를 내가지고 자신 있게 공을 풀어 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백스윙을 토니 씨가 이제 궁금해하는 그 백스윙을 올라갈 때는 왼손이 내 몸을 감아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왼손 끝에 뭐가 채찍 같은 것이 내 몸을 감는다는 이 생각을 하고 이렇게 감으면 안 돼. 이렇게 감으면 이걸 넘어가기 때문에 오버스윙이 내가 뒤집어지니까 그대로 올라가서 감아주면서 코킹을 해주고 내려왔을 때는 오른손이 날로 이렇게 감아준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다가 파워에 힘을 실어서 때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게스트 모시고 하는 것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토니 씨 와서 같이 한번 인사하고 첫 번 게스트로 나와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보셨다시피 이 한 가지 한 가지를 배워나가고 또 다른 사람들이 배워나가는 것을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있는가를 느껴가면은 여러분들 어깨스윙 잘 이해하실 수 있고 짧은 시간에도 골프 실력 많이 많이 늘어갈 거라 생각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근처에 사시는 분들 제가 이 아래에 뉴욕홍빠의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신청하셔가지고 여기 와서 무료입니다. 무료로 하시고 골프 장갑 좋은 거 제가 선물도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촬영하시고 골프도 한 수 골프 한 수 배워가면 또 제가 또 욕먹을 수가 있겠네요. 어깨 스윙을 잘 이해할 수 있는 팁을 제가 드릴 테니까 같이 공부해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욕 홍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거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했어요.
네, 아니요.
<laughs>